제가 단백질 쉐이크 아까 올리브영 갔다가 후기를 말씀드렸잖아요. 갑자기 삘이 받아가지고 단백질 쉐이크 후기를 제대로 남겨야겠어. 그래서 지금 제가 집에 있는 거 다 갖고 왔거든요. 통은 이렇게 있고, 아니, 나는 뭐 단백질 쉐이크 쟁이는 분들은 엄청 많이 쟁이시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많이 살 줄은 몰랐네. 엄청 많아요. 일단은 아니 이걸 안 먹고 왜 자꾸 사는 거야. 일단은 이거 먼저. 이거는 이거랑 이거는 제가 이거는 동네에 반품 마켓이 있어요. 리퍼브 마켓이라고. 내용물에는 문제가 없는데 찌그러진 거나 아무튼 뭐 겉에 뭐 뚜껑이 부러졌거나 막 이런 거를 조금 저렴하게 파는 곳인데 얘는 제가 15,000원에 샀네요. 근데 이거는 제 첫 단백질 쉐이크예요. 후기 보니까 괜찮다고 해가지고 샀어요. 아직 남았어. 아직 조금 남았긴 한데 얘 있는지 몰랐네. 다른 거에 너무 빠져가지고 얘 있는지 몰랐어. 얘 맛은 그냥 초코맛 단백질 쉐이크? 딱 그 맛. 그리고 통부터 소개를 할게요. 이거는 프로티원. 프로티원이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다이어트 유튜브나 뭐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플라이밀을 가장 많이 광고를 많이 하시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이 파우치 중에서 플라이밀이 없긴 한데 제가 플라이밀 엄청 기대하고 사 먹었어요. 하도 다들 맛있다고 하니까. 제가 무슨 맛을 사 먹었냐면 플라이밀은 브라운, 초코, 고구마 이렇게 세 가지를 사 먹었는데 그냥 그랬어요. 저는 다 우유에 타 먹어봤거든요. 왜냐면 우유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요. 물에 타 먹어도 맛있다는 분들 계신데 우유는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거의 우유 아니면은 아몬드 우유 그 두 가지 중에 하나 타 먹는데 플라이밀 초코는 그냥 그랬어요. <laughs> 초코 맛이 너무 약해. 그리고 고구마는 초코보다는 나았는데 그냥 이것도 그냥 브라운도 그냥 무난, 그냥이었어요. 정말 막 맛있다고 한 그게 조금 이해가 안 간? 그냥 단백질 쉐이크 였고, 그래서 저는 그 파우치로 몇 개 사 먹어보고 그 다음에 안 샀어요. 그 다음으로 산 게 프로티원이거든요. 프로티원이 플라이밀보다 맛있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저는 프로티원 다 먹어봤거든요. 이렇게 먼저 파우치로 사 먹었다가 통이 세일을 하길래 얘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프로티원은 초코 맛이 진짜 맛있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기대만큼은 아니고 맛있긴 맛있어요. 근데 맛있는 초코 단백질 맛? 단백질 쉐이크 맛? 딱 그 정도예요. 맛있긴 맛있어요. 근데 얘는 진짜 시리얼이 최고. 시리얼이 약간 자바칩 같이 초코를 뭉쳐놓은 듯한 동글동글한 알갱이들이 있거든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초코 청크라고 해야 되나? 그게 들어가서 좋았고, 프로티원 곡물이 얘는 그냥, 얘는 진짜 미숫가루. 얘는 그냥 레알 미숫가루예요. 그냥 그 자체. 근데 제가 둘 다 우유에 타먹었을 때는 그렇게 느꼈고, 초코를 물에 한번 타먹어봤어요. 근데 진짜 맛없더라고요. 얘는 무조건 우유 아니면 아몬드 브리즈. 근데 곡물 맛은 물에 타먹었을 때는 물론 맛이 덜하긴 하지만 그냥 미숫가루를 물에 타먹은 맛? 좀 밍밍한 미숫가루? 딱 그 느낌. 얘는 우유에 타먹으면 진짜 맛있어. 그리고 녹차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는 녹차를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기대를 안 했는데 얘가 은근히 맛있어. 녹차 라떼 느낌이었어. 우유 타먹었을 때. 그리고 이 흑임자 맛은 얘는 그냥 마트에 가면 파는 검은콩 두유 있잖아요. 그 맛 나요. 얘도 진짜 맛있었어. 저는 프로티원 중에서 꼽으라면 이렇게 3개를 꼽을 것 같아요. 초코는 맛있는 게 다른 제품이 많아가지고 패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먹어본 것들 위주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꼬박꼬밥. 꼬박꼬밥은 어떤 맛 먹어봤냐면 초코, 스위트콘, 밤 이렇게 먹어봤는데, 이거는 제가 산지가 꽤 됐는데 이게 아마 얘도 원플원인가? 뭐 했었을 때 아닌가? 2,000 얼마로 행사했을 땐가? 그때 산 건데 얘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 <laughs> 산지 오래됐는데 까먹고 있었고, 스위트콘이 진짜 진짜 최고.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거 우유 타 먹으면 그냥 그 콘 시리얼 그 맛 나요. 그냥 약간 단짠단짠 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진짜 쟁여두고 싶은 맛이야. 근데 왜 쟁여두지 않냐면 얘는 성분이 조금 <laughs> 별로예요. 꼬박꼬밥은 다 전체적으로 다 맛있어. 근데 성분이 아쉬워. 맛있는 만큼. 초코 맛은 맛있긴 해요. 근데 약간 막 엄청 맛있고 막 속세이 맛 그런 건 아니고 맛있어요. 또 사 먹을 의향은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 사 먹을 바에는 이거 딜라이트 초코를 사 먹어요. 아무튼 이거 진짜 추천. 저 꼬박꼬밥 중에서는 다 먹어본 건 아니지만 스위트콘이 제일 맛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저번에 우유에 타 먹었을 땐 진짜 맛있었는데 집에 우유가 없어가지고 우유 100ml랑 아몬드 브리즈 100ml인가? 이렇게 반반씩 섞어서 먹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조금 그렇더라고. 얘는 무조건 우유. 그냥 물, 아몬드 브리즈 절대 안 되고 무조건 우유에 탈 때 제일 맛있는 거. 그리고 이 딜라이트 쉐이크. 얘가 저번에 얘는 2+1을 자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2+1 할 때마다 사놨는데 지금은 이 너티 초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너티 초코. 이거는 뭐 아까 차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존맛. 견과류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꼭 드세요. 견과류 초코. 근데 얘네 맛이 4가지인데 아쉬운 점이 성분이 너무 아쉬워. 당류도 있고 아무래도 근데 맛있으면은 조금 막 다른 거에 비해 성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플라이밀이나 프로티원은 성분이 괜찮거든요. 근데 얘는 조금 아쉬워. 근데 맛있어. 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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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너티 초코. 얘는 아껴 먹고 있어요. 왜냐면 얘 그냥 행사 안 하고 그냥 사면은 너무 비싸요. 얘 원래 가격이 3,900원인가 그럴걸요? 그리고 옥수수 카스테라. 얘는 초코만큼은 아니지만 맛있긴 해. 근데 좀 단짠단짠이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쉬워. 맛있긴 맛있어. 그리고 딜라이트 흑임자 인절미인데 진짜 달달하고 맛있는 흑임자 맛이 나고요. 막 흑임자가 엄청 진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그리고 시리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좋음. 그리고 얘 고구마도 괜춘. 딱 이 군고구마 그림 있잖아요. 이 맛이 나요. 그냥 이 표지 그 맛 자체. 약간 자색 고구마? 그런 느낌도 나고. 이것도 다 우유에 타 먹었을 때 기준. 그리고 이거 얘는 올리브영에서 안 팔고 저기 뭐야, 이 제가 인터넷으로 구매한 건데 왜 구매하게 됐냐면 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쏟아질까봐 못하겠는데 얘가 초코 맛이라고 적혀있긴 하는데 초코 추러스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냄새에 이제 시나몬 향이 많이 나고. 근데 얘는 지금 제가 산지 며칠 됐는데 딱 한 번 먹었거든요. <laughs> 왜냐면 제가 요즘에 샐러드 사놓은 걸 먹느라 단백질 쉐이크를 못 먹었는데 우유에 타서 딱 한 번 먹어봤는데 그냥 초코 시나몬 맛이에요. 진짜 저 솔직히 기대했거든요. 엄청 맛있다고 해가지고 기대했는데 그냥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이 설명서대로 맛있긴 해요. 근데 맛있긴 해. 근데 막 엄청 그 극찬 후기만큼이나 그 정도는 아닌? 얘가 여기 뒤에 보면은 우유 또는 두유 140ml에 타먹으라고 써있거든요. 근데 140ml에 먹으면은 조금 밍밍했어요. 제 입맛에는. 저는 워낙에 진하게 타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다음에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우유 한 130, 120 이 정도에 타먹어볼 예정입니다. 그래야 좀 정확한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는 이 쉐이크베이비인데, 쉐이크베이비도 얘도 아까 이 셀렉스 프로핏 산 매장 있잖아요. 리퍼브 반품마켓. 거기서 세일을 하는 거예요. 얘는 왜 세일을 하는지 모르겠어. 찌그러진 그런 것도 없는데 세일하길래 샀어요. 근데 얘도 초코 맛이더라고요. 난 딸기 맛인 줄 알았어. 이 통이 핑크색이어가지고 난 딸기 맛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통이 다 빨갛더라고. 그리고 이 밑에 색깔로 구분을 하는 거더라고요, 맛이. 딸기 맛이면은 여기가 핑크색이고 민트 맛이면은 민트 색깔이고 이렇더라고요. 쉐이크베이비는 제가 딸기 맛만 먹어봤어요. 저번에 올리브영 세일할 때 2,000 얼마여가지고 하나 사 먹었었는데 딸기 맛은 약간 딸기 우유 맛은 아니고 좀 묵직한데 이게 뭐라고 말해야 되지? 단백질의 텁텁한 맛 그런 건 아니고 뭔가 입안에 남아있는 느낌? 근데 아쉬운 거는 얘가 시리얼이 좀 별로 없더라고요. 딸기 맛은. 얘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 <laughs> 얘는 후기를 못 드리겠는 게 아직 뜯지도 않았어. 왜냐면 지금 뜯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다 뜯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얘 좀 기대되는 게 그냥 초코맛이 아니라 마시멜로 초코맛이라서 기대되긴 해. 근데 성분이 조금 안 좋더라고. 단백질이 11g밖에 안 들어있고 당류는 5 정도? 근데 일단은 얘부터 <laughs> 빨리 처리를 해야 돼요. 이 초코맛은 프로티원 초코맛 얘 별로 안 남아가지고 보일라나? 이거 먼저 먹고, 솔직히 이거 셀렉스부터 먹어야 되는데 이거 솔직히 언제 샀는지 기억 안 나거든요? 그리고 프로티원 빨리 먹고 이 곡물도 얘는 좀 많이 남았어요. 아껴 먹어가지고 얘도 빨리 먹고 집에 지금 초코만 대용량으로 이렇게 3개가 있어가지고 빨리 먹어야 돼. 얘는 요즘에 얼려 먹고 있어요. 얼음틀에다가 저희 집에 바나나가 많아가지고 바나나 슬라이스 해가지고 한 조각씩 해서 얘랑 같이 얼리면은 약간 초코 바나나 큐브? 간식으로 먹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블루베리랑 같이 얼음틀에 해가지고 넣어도 맛있어요. 그렇게 해서 먹는 중이고 얘는 한 번 더 먹어봐야 정확한 그걸 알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내 기대만큼은 아니라는 거. 극찬! 요 정도는 조금 아쉽지 않나. 맛은 있어요, 근데. 얘는 아직 몰라. 나도 얘 먹어보고 싶은데 얘는 워낙에 대용량이에요. 프로티원은 490g이고 얘는 몇 그램이야? 600g이고 얘는 750g인가 그렇거든요. 얘는 너무 너무 많아. 가뜩이나 한 번 먹을 때 30g이라 가지고 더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제 단백질 쉐이크 후기는 여기까지고요. 솔직히 제대로 된 후기는 아니고 대충 조잘조잘 거리는 그런 영상인데, 아, 얘도 빨리 먹어봐야 되는데. 꼬박꼬밥. 아무튼 여기서 이제 순위를 매겨보자면 <laughs> 저는 무조건 이거 두 개. 근데 성분이 엄청 나쁜 건 아니고요. 그냥 다른 거에 비해서는 떨어진다 정도고, 근데 너무 맛있어. 완전 진짜 맛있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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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이렇게가 공동 1등. 그리고 얘네가 이렇게 딜라이트 애들은 무조건 순위권이야. 이렇게 맛있고, 다 맛있긴 한데, 진짜 굳이 순위를 매겨보자면 2등, 고구마 2등, 옥수수 3등, 얘 4등, 흑임자 4등. 근데 다 맛있어요. 얘가 너무 압도적이어서 그렇지 얘네도 맛있고. 그리고 프로티원 곡물 이렇게 얘네도 맛있고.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단백질 쉐이크 한 번 빠지면 답이 없어요. 저도 이거를 솔직히 이게 세일 안 하면은 보통 한 3,500원? 3,000원 중후반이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지 않나요? 물론 한 끼 가격이라고 생각하면은 3,000 몇백 원이면은 싼 거긴 한데 좀 비싸다고 생각해요. 저는 단백질 쉐이크 제가 생각하는 적정 가격은 3,000원 초반? 근데 저는 낱개로 3,000원 초반이다? 그럼 안 사먹긴 해요. <laughs> 제 기준에서 낱개로 2,000원대는 나와야 사먹는 것 같아요. 2,000원 중반에서 후반 정도면은 좀 비싼데 그래도 뭐 사 먹을만 하다? 그 정도고, 2,000원대 초반에서 2,000원 이 사이 나오면은 good. 근데 얘가 지금 2+1 세일해가지고 개당 2,000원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근데 내가 너무 극찬을 하니까 이게 내 입맛이 잘못됐나 싶어서 막 블로그 후기를 찾아봤어요, 인터넷에. 근데 엄청 극찬하는 사람은 없더라고. 나처럼 맛있다고는 하지만 막 이렇게 찬양할 정도는 아니더라고. 근데 제 입맛엔 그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뭐 얘네들은, 아, 얘 말고 이분들은 나중에 한 번 더 먹고 후기를 다시 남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는 이 배리웨이 프로틴 쉐이크는 그 대용량을 런칭해가지고 제가 싸게 샀는데 이게 29,900원인가? 30,000원이 조금 안 됐어요. 12번을 타먹을 수 있는데 29,000원에다가 12번이면은 얼마지? 개당 2,500원이 좀 안 되게 나와요. 그 정도면은 난 괜찮다 생각해. 근데 진짜 완전히 가성비는 이거. 얘는 25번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얘 제가 이거 26,500원인가? 그 정도에 샀어요. 근데 인터넷에 30,000원 초반대 이렇게 팔더라고요. 31,000원? 이 정도? 얘는 개당 1,060원. 이런 애들이 진짜 가성비. 그리고 프로티원은 얘도 싸게 샀는데 얼마에 샀더라? 두 개 30,000원 초반대로 산 것 같은데 한 통에 10,000원 중반대로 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포인트 긁어가지고 그렇게 나온 거고. 아무튼 이런 대용량들은 제 기준 2,000원 중반대는 나와야 싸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파우치는 좀 비싸긴 해요. 근데 진짜 추천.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한 번에 모아두고 사진을 찍고 싶은데. 네, 아무튼 아니, 때려쳐. 이렇게 해서 제 단백질 쉐이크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틀인데요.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얼렸을 때 이 설거지가 이렇게 누르면 빠지거든요. 근데 이거 냉동한 상태에서는 막 그렇게 잘 눌러지는 편은 아니더라고요. 지금 저울에다가 재서 한번 그 바나나 블루베리가 들어간 이 초코 단백질 쉐이크 아이스 큐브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바나나를 냉동을 해둔 게 있어요. 저번에 너무 많아가지고 다 못 먹고 썩을까봐 냉동을 해뒀는데 얘를 썰어줄게요. 지금 도마 꺼내기가 귀찮아서 그냥 여기다가 썰을게요. 적당히? 너무 두껍게 썰으면은 저 틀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적당한 사이즈로 썰어줄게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바닥에 깔아요.
그 다음은 블루베리를 조금씩 넣어주면은 이게 또 맛이 훨씬 맛있어지거든요. 너무 많이 넣으면은 또 초코 들어갈 자리가 안 나오니까 적당히 한 두세 개? 이제 초코를 계량을 해볼게요. 한 45g? 이 정도 넣어주고, 저는 우유를 넣을 건데 아무거나 이 쉐이크하고 잘 어울리는 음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얘도 한 1대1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사실 정확히 계량이 필요하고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입맛에 따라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진하게 먹고 싶으면 우유를 조금 덜 넣어도 되겠죠? 우유를 좀 더 넣을게요. 엄청 초코 잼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우유를 한참 더 넣어야 되겠는데? 저는 한 이 정도 묽기로 갈게요. 너무 묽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딱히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스푼을 이용해서 담아볼게요. 저는 일단은 다 공평하게 한 숟가락씩 넣고 나중에 이제 추가를 해주는 편입니다. 왜냐면 이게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저는 분배 같은 거 잘 못하거든요. 원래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는데 저는 좀 새롭게 이거를 넣어보겠습니다. 얘는 검은 콩가루인데 머리에 좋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아까 거기에 섞었어야 되는데 까먹었어요. 이거를 티스푼으로 조금씩 한번 몇 개만 넣어볼게요. 이렇게 본인이 좋아하는 거 다 그냥 넣고 얼리면 돼요. 거의 대부분 이제 이 초코 맛이 다 커버를 해줄 거기 때문에. 이제 뚜껑을 닫고 냉동실에 얼려줍니다.
맛있긴 맛있다. 근데 너티초코만큼은 아니에요. 근데 맛있어요. 시리얼이 많아서 진짜 좋아. 제가 먹어본 쉐이크 중에서 시리얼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이거 화질이 왜 이렇게 썩은 거야? 닦았는데도.